안녕하세요. 처음이니까 제 소개부터 해볼게요. 저는 그림책으로 아이들과 소통하는 열음교실의 수진쌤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달부터 꾸준히 여러 가지 주제 그림책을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그림책을 소개하는 코너의 이름을 제가 붙여보았는데요. 바로 열음교실 폭닥폭닥 그림책방입니다. 그림책으로 아이들과 활동을 하고 아이들과 소통하는 이유는 그림책에 따뜻한 마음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포근하다의 경상도 방언인 폭닥하다를 가져와서 폭닥폭닥 그림책방이라고 이름을 붙여보았어요. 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제가 여기에 귤도 놔두고요. 여기 여러 가지 그림책을 놔뒀습니다. 이번 그림책 주제를 이걸 보고 맞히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바로바로 겨울 관련 그림책입니다. 아이들과 무슨 그림책 읽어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겨울과 관련된 그림책과 활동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아이들이 좋아하는 겨울 주제 그림책 여섯 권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책은 바로바로 감귤기차입니다. 겨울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과일이 있지요. 바로 귤인데요. 감귤기차라는 제목을 보면 어떤 내용일지 상상이 되시나요? 짠! 표지를 보면 감귤로 된 기차가 기찻길을 달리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감귤기차는 재능교육 출판사에서 나왔고 김지한 작가님이 쓰고 그린 그림책입니다. 이 그림책은 면지부터 살펴보아야 해요. 앞쪽 면지에는 이렇게 귤 껍질이 까지지 않은 상태로 놓여 있어요. 마지막 면지를 한번 살펴볼까요? 귤 껍질이 다양한 모양으로 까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추운 겨울날 할머니 댁에 부모님이 아이를 잠시 맡기고 가요. 할머니가 귤 먹을래? 하지만 싫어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게 스르륵 잠이 들고 마는데요. 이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귤 한 박스 갖다 놓고 귤을 먹으며 감귤기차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아이들과 재미있게 할 수 있는 활동은 무엇이냐면요. 가족들 다 같이 모여 그림책을 읽고 귤 껍질을 어떤 모양으로 누가 누가 잘 까는지 시합해보는 놀이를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학교나 유치원 어린이집에서도 귤 한 박스 갖다 놓으면 아이들이 실컷 귤을 까보고 먹을 수도 있고 귤 껍질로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감귤기차 첫 번째 그림책으로 추천합니다. 두 번째 추천할 그림책은 겨울이불입니다.
겨울이불은 창비출판사에서 나왔고 안녕달 작가가 쓰고 그린 그림책이에요. 혹시 양머리 수건, 계란, 식혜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네, 바로 찜질방이 떠오르죠. 이 책은 겨울이불 따뜻한 아랫목을 찜질방으로 상상하여 그린 그림책입니다. 제가 그림책의 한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가 겨울이불 속으로 쏙 들어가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몸을 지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뜨끈하게 땀을 쫙 빼고 있고 겨울과는 다르게 땀이 뻘뻘 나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읽을 때에는 찜질방에 가도 좋지만 찜질방에 못 갈 경우 찜질방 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집에 다들 수건 하나쯤은 있잖아요. 양머리 수건을 만들어 아이들 머리에 씌워주고 계란 하나 그리고 식혜 하나 준비해서 찜질방 놀이를 하며 겨울이불을 읽어보면 추운 겨울을 뜨끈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번째 그림책으로 겨울이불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추천할 그림책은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입니다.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는 진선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일본 작가님인 이와무라 카즈오가 쓰고 그렸고 박지석 번역가가 옮긴 책입니다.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니까 열네 마리가 누군지 살펴보아야겠죠? 바로바로 짠! 여기에 모두 열네 마리가 있습니다. 이 열네 마리는 생쥐 가족이에요. 특히 열네 마리 그림책은 시리즈 그림책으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성을 대표한 그림책들이 많으니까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 그림책은 이 표지에 있는 열네 마리의 가족들을 잘 살펴보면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그리고 첫째부터 열째까지 아이들이 같이 있습니다. 이 생쥐 가족들이 어떻게 겨울을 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이들과 함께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 읽어보세요. 열네 마리의 겨울나기를 더 재미있게 읽으려면 그림책을 보면서 열네 마리의 가족을 찾아보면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아이들과 읽을 때 어? 이 생쥐 가족은 누구지? 여기 보면 열쥐 잘한다 나와 있는데 열쥐가 대체 누구일까 하며 읽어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림책을 읽을 수 있답니다. 네 번째 그림책은 눈사람 마을의 아이스크림입니다. 눈사람 마을의 아이스크림은 달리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송호정님이 글을 쓰셨고 효뚠 작가님이 그린 그림책입니다.
이열치열이라는 말 아시죠? 더울 때는 뜨거운 음식으로, 그러면 추울 때는 차가운 음식으로 겨울을 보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 책은 눈사람 마을이라고 하면 추운 마을이잖아요. 그 마을에 갑자기 아이스크림 가게가 열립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작해요. 일 년 내내 하얀 눈이 가득한 눈사람 마을에 아이스크림 가게가 생겼어요. 어, 그러면 이 추운 마을에 아이스크림 가게가 잘 될까요? 이 아이스크림 가게는 대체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시면 아이들과 함께 아이스크림 한 입 먹으면서 눈사람 마을의 아이스크림 꼭 읽어보세요. 저는 이 책을 일 학년 아이들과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고 책장에 있으면 너도나도 보고 싶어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 그림책 중 하나였답니다. 다섯 번째 추천할 그림책은 눈사람 사탕입니다. 눈사람 사탕 그림책은 소원나무 출판사에서 나왔고요. 박종진 작가님이 글을 쓰고 송선호 작가님이 그림을 그린 그림책입니다. 아이들이 절대 지나치지 못하는 이 뽑기 기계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이 뽑기 기계로 인해 동생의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이 동생의 마음을 행복하게 그리고 행운 가득하게 만들어주기 위해 형은 고민을 하는데요. 형이 알려주는 아홉 가지 놀이를 동생과 함께 해보면서 행운이 가득하고 행복한 마음으로 바뀌어 나가게 됩니다. 이 놀이를 바로 행운, 말, 행운 만들기 놀이라고 하는데요. 행운을 담은 아홉 가지 우리놀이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놀이는 뭐냐면 바로 전통놀이에요. 그림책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아홉 가지 우리놀이 해서 전통놀이 방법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는 준비물이 필요한 것도 있고 밖으로 나가서 바로 해볼 만한 놀이들이 아주 많아요. 아이들과 함께 눈사람 사탕 읽어보고 밖에 나가서 놀이를 하며 겨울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마지막 그림책은 한 코 두 코입니다. 이 책은 계수나무 출판사에서 나왔고 이황희 작가님이 쓰고 그린 그림책입니다. 이 책의 표지를 보니 어떤가요? 따스함이 느껴지시나요? 할머니가 뜨개질하는 모습이 나와 있는 한 코 두 코는 뜨개질을 아주 잘하는 할머니와 손녀딸의 이야기를 담은 그림책이에요. 아이는 할머니가 떠준 스웨터, 그리고 잠옷, 담요, 여러 가지 인형 등을 보면서 할머니를 추억하고 기억하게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장면을 보여드릴 건데요. 할머니가 뜨개질을 할 때면 나는 옆에서 실뜨기를 해 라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할머니가 뜨개질을 하고 있고요. 아이는 그 실로 실뜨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랑 뜨개질을 하기는 어려우니까요. 아이들과 함께 실뜨기를 하며 한 코 두 코 읽어보면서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겨울과 관련한 그림책 여섯 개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함께 읽을 수 있는 그림책이 이제 많이 생겨서 좋으시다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번 주제는 바로 설날 그림책입니다. 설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설날에는 어떤 그림책을 아이들과 함께 읽을지 고민되신다면 다음 영상도 꼭 즐겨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